여러분 환영합니다. 저희 왓슨 귀신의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저희 귀신의 집은 따로 티켓팅을 하지 않습니다. 앞에 보이는 시계를 왼쪽 손목에 착용하여 주십시오. 이 시계는 여러분들의 위치를 안전하게 확인하기 위해서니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전한 관람 되십시오. 입장.
저희 귀신의 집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귀신의 집은 최고의 공포를 선사하기 위해 과거 폐정신병원을 수리 및 개조하여 병원 컨셉으로 여러분에게 선보이게 되었습니다. 저희 귀신의 집은 일. 로비, 이. 복도, 삼. 수술실, 사. 실험실, 오. 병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체험할 수 있습니다. 더욱 즐겁고 안전하게 즐기기 위해 몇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. 일. 초등학생, 임산부, 노약자는 안전을 위해 이용을 금지합니다. 이. 저희 귀신의 집에서는 고객들을 놀래키기 위해 많은 귀신들이 대기 중입니다. 놀라시더라도 폭언 및 폭행을 절대 금지합니다. 삼. 고객 입장 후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하여 저희 직원들이 씨씨티비를 이용하여 고객님들을 체크하고 있습니다. 사. 로비는 가장 큰 구역입니다. 로비 내 안내 데스크 가장 오른쪽 서랍에서 병실 열쇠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획득한 열쇠로 병실에서 공포를 체험하세요. 열쇠의 색은 은색입니다.
오. 수술실은 환자복을 입은 귀신의 괴기한 행위로 여러분에게 심한 불쾌감을 줄 수도 있습니다. 그녀의 과도한 행위는 저희가 의도한 연출이며 그렇기에 일 번 규칙이 들어갔습니다. 그녀에게 절대 대응하지 마십시오. 육. 병실은 일 번에서 육 번이 있으며 삼 번 병실은 폐쇄되었습니다. 이외 병실은 로비에서 획득한 열쇠로 개방할 수 있으며 호기심으로도 삼 번 방에 열쇠를 끼우지 마십시오. 칠. 혹시나 삼 번 방의 문이 열려 있거나 열었다면 그 즉시 체험을 중단하시고 저희의 지시를 받으셔야 합니다. 팔. 체험 도중 어지러움이나 통증을 느끼신다면 머리 위로 손을 들어주세요. 즉시 직원이 개입하겠습니다. 구. 규칙 오 번, 육 번을 어길 시 반드시 저희 직원의 지시에 따라야 합니다. 고객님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병실 열쇠는 퇴장 시 출구에 있는 직원에게 전달해 주세요. 저희 귀신의 집에는 수많은 소문이 돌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이것은 모두 거짓 소문이며 고객들은 즐겁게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